남북한 해군력은 어느 쪽이 우세할까? 잠수함을 제외한 일반 함정은 남한이 단연 우위다. 이는 1998년 서해 연평도 부근에서 벌어진 1차 연평해전에서 증명됐다. 북한 경비정이 우리 해군 고속정을 먼저 공격하고도 참패했다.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 해군에서 가장 작은 전투함정인 고속정의 구경 40mm 함포는 레이더와 통합돼 자동으로 조준된다. 레이더에 적 함정을 한번 지정해 놓으면 레이더가 적 함정의 위치를 놓치지 않는다. 포수는 방아쇠만 당기면 된다. 그러나 북한 경비정은 장교가 눈으로 대강 측정한 위치를 불러주면 포수가 손으로 포의 각도를 조정해 사격하는 수동식이다. 반응 시간이 생명인 해전에서 북한 함정은 단연 불리하다. 해군 관계자는 1차 연평해전 이후부터 북한 해군이 우리 함정을 두려워한다고 전했다. 더구나 해군이 이지스급 구축함인 세종대왕함을 비롯 충무공이순신급과 광개토대왕급 등의 신형 함정 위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격차는 더 벌어지고 있다. 북한 해군의 가장 큰 함정은 서호급으로 구형이다. 우리의 세종대왕함은 현존하는 최고 성능의 함정이다. 일본의 최신 이지스함 아타고급이 세종대왕함과 동급이지만 약간 뒤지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평가한다. 세종대왕함의 미사일 발사용 수직 발사대는 128개지만 아타고함은 96개다. 또 자신을 공격해오는 함대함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대공포는 세종대왕함의 대공포 골키퍼가 아타고함의 팔랑스보다 좀 더 강력하다. 이외 나머지 분야는 두 함정이 거의 동일하다. 전문가들은 세종대왕함이 중국 해군의 최신함인 항저우함과 1대1로 맞붙을 경우에도 우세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다. 레이더는 세종대왕함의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스파이 1D가 항저우함의 프레갓 MA보다 탐지 능력과 표적 처리 차원에서 한 수위다. 스파이 1D 레이더는 1054km 밖의 비행 물체를 900개까지 동시에 탐지, 추적하면서 17개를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다. 두 함정이 대치하고 있을 경우라도 세종대왕함이 먼저 탐지한다. 따라서 세종대왕함이 함대함 미사일도 먼저 발사한다. 함대함 미사일의 보유량 역시 세종대왕함이 항저우함의 2배다. 해군의 세종대왕함은 한 척뿐이다. 2012년까지 두 척을 더 갖는다. 중요 기능 가운데 하나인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추기 위해 개발 중인 SM-6 미사일도 장착해야 한다. 이에 비해 일본은 6척의 이지스함을, 중국은 29척의 유사한 대형 함정을 보유하고 있다.
이와 함께 우리 해군은 대형 수송, 상륙함의 일종으로 지난해 취역한 독도함을 갖고 있다. 아시아에서 가장 큰 상륙함이다. 헬기 또는 수직 이착륙기 20여 대를 실을 수 있다. 상륙작전 때는 헬기 7대와 전차 6대, 상륙 돌격 장갑차 7대, 트럭 10대, 야포 3문, 고속 상륙정 2척, 상륙군 700명을 태우고 작전을 수행한다. 해군은 유사시 독도함을 미 해군의 대표적 기함인 블루리지처럼 지휘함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휘 통제장치도 갖추어 놓았다. 적함의 미사일 공격에 대한 방어용으로 램 대함 유도탄 방어 미사일과 대공포 골키퍼도 장착했다. 해군 관계자는 본격적인 기동함대를 구성하려면 독도함급 2척과 함께 독도함 한 척당 해군용 F-35C 또는 AVAB 해리어와 같은 수직 이착륙기 20에서 30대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지스함, 육군 특전사 첫 투입 최대 규모 훈련. 우리 군이 오늘 사상 최대 규모의 독도방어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처음으로 육군 특전사도 참여했고 이지스함까지 동원됐습니다. 훈련 범위는 울릉도까지 넓혀서 동해 영토 수호 훈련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올해 훈련은 당초 지난 6월에 실시하려다가 한일 관계를 고려해 미뤄왔습니다. 하지만 지소미아 종료를 선언한 지 사흘 만인 오늘 전격적으로 훈련에 돌입했는데요. 먼저 오늘 있었던 훈련 현장을 공윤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군 UDT 대원들이 헬기에서 내려 신속하게 독도에 진입합니다. 해병대도 상륙작전을 위해 독도로 이동합니다. 울릉도에는 육군 특전사가 투입됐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을 비롯한 함정 10여 척도 지원을 위해 인근 해역으로 출동했습니다. 우리 군이 오늘 오전부터 그동안 미뤄왔던 독도방어 훈련에 전격 돌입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울릉도까지 규모를 확대해 동해 영토 수호 훈련이란 이름으로 1박 2일간 실시됩니다. 참가 전력은 세종대왕함을 비롯한 해군 함정 10여 척, F-15K와 해상 초계기 등 해공군 항공기 10대, 육군 특전사와 해공군, 해병대 병력이 참가했습니다. 동해상에 있는 육해공 합동 전력이 사실상 모두 참여한 것으로 예년에 비해 규모가 2배로 커졌습니다. 특히 이지스함과 육군 특전사가 참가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훈련에선 일본 민간 선박의 불법 상륙 상황은 물론 제3국 군용기의 카디즈 침범 상황, 또 제3국 함정의 우리 접속 수역 침범 상황을 가정한 훈련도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훈련이 일본의 경제보복에 대한 대응임과 동시에 최근 한반도 일대에서 훈련을 강화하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와 관련해 군 당국은 최정예 전력을 투입해 우리 영토를 모든 위험 세력으로부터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중국 이지스함과 맞설 1조 3천억 스마트 스텔스함 뜬다. 총 7조 8천여 원에 달하는 KDDX 사업의 핵심 장비인 전투체계 입찰이 지난달 30일 마감됨에 따라 2020년대 해군 최대 사업 수주전이 본격화하고 있다. 대형 방산업체들은 KDDX의 두뇌이자 중추신경에 해당하는 전투체계 사업에 대형 조선업체들은 함정 기본 설계 사업 수주에 뛰어든 상태다. 전투체계 사업엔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이, 함정 기본 설계 사업엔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맞붙는다. 군 소식통은 2일 한화시스템과 LIG넥스원이 지난달 30일 전투체계 시제 사업 관련 입찰 제안서를 국방과학연구소에 제출했다며 우선 협상 대상자는 이르면 다음 달 초쯤 선정될 예정이라고 말했다. KDDX는 국산 첨단 전투체계, 레이더, 소나, 무장 등을 갖춘 해군의 차세대 주력 전투함이다. 한국 해군 최초의 국산 6,000톤급 스텔스 구축함이다. 2020년대 말부터 2030년대 중반까지 총 6척이 도입된다. 미니 이지스함으로 불리기도 하지만 미니라고 부르기엔 함정이 크다. 척당 비용은 1조 3천여 원으로 총 사업비는 7조 8천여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대형 프로젝트다. 2023년 후반기까지 기본 설계를 완료하고 2024년부터는 상세 설계 및 선도함 건조를 추진할 예정이다. 해군 기동함대의 3개 기동전단에 각각 2척씩 배치된다. 전투체계는 KDDX의 두뇌이자 중추신경이다. 함정의 첨단 레이더, 소나 등 각종 센서로부터 수집한 정보를 활용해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대공, 대함, 대잠, 대지 미사일, 어뢰 등을 발사해 대응할 수 있도록 해준다. 개발비만 6,700여 원에 달한다.
이 전투 체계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게 고깔 모자처럼 생긴 통합마스트다. 국내 구축함 중 처음으로 장착된다. 통합마스트에는 레이더, 통신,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등 각종 센서들이 함께 들어간다. 종전에는 이런 센서들이 함정 여기저기에 분산돼 있었다. 이들을 한 곳에 모아넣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크게 줄여 스텔스 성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킨 것이다. 대형 함정을 정리돼 어선 정도 크기로 나타나게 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한다. 통합마스트는 미국, 유럽 등 일부 선진국의 최신형 함정에 도입되고 있다. 함정에선 보통 적미사일, 항공기 등을 탐지, 추적하고 요격하기 위해 S밴드와 X밴드 두 가지 서로 다른 주파수 대역의 레이더를 활용한다. S밴드 레이더는 보통 수백 킬로미터 이상 먼 거리의 항공기, 미사일을 탐지한다. 이지스함의 스파이원 레이더도 S밴드다. X밴드 레이더는 S밴드보다 파장이 짧아 비교적 근거리 표적을 정밀 추적한다. 이 두 레이더를 한 군데에 고정형으로 모아놓을 경우 서로 간섭을 일으키는 게 최대 난제다. 미국도 실패해서 X밴드 레이더는 배 위쪽에 회전형으로 설치해 사용한 적도 있다. 때문에 전파 간섭을 최소화하는 것이 통합마스트 성공의 관건이라는 얘기가 나온다. 통합마스트는 5층 건물과 비슷한 15m 높이의 대형 구조물이다. KDDX는 7600톤급 세종대왕급 이지스함보다 작지만 다양하고 강력한 무장을 탑재하고 있다. KDDX에 탑재되는 미사일 수직 발사기는 48기가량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의 128기에 비해선 적지만 하늘과 바다는 물론 땅 위 목표물도 공격할 수 있는 다양한 미사일을 탑재한다. 전술 함대지 미사일, 홍상어 대잠수함 미사일, 천궁 또는 L3 개량형 함대공 미사일, 해성 함대함 미사일, 어뢰 등이 탑재될 것으로 전해졌다. 대함 미사일은 수직발 사기가 아닌 외부에 장착된다. 한화시스템과 LIG넥스1이 맞붙은 전투체계 분야에서 한화시스템은 선발주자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한화시스템은 지난 40년간 80여 척에 달하는 해군 함정의 전투체계를 공급해왔다. 미 록히드 마틴 전투체계가 탑재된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을 제외하곤 국내에서 건조된 거의 모든 중대형 함정 전투체계를 공급해왔다. 차기 호위함 울산급 FFX 배치 3 전투체계 업체로도 선정돼 제작 중이다. 한화시스템 관계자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복합 센서 마스트와 사면 고정형으로 세계 첫 디지털 방식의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개발해 울산급 배치 3용으로 시험 중이라고 말했다.
LIG넥스1은 유도탄 정비부터 시작해서 40년 넘게 센서와 무장을 개발해온 경험과 실적을 신형 전투체계 개발에 있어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다. 기본적으로 무장체계를 개발하면서 사격 통제 및 무장 통제 체계를 함께 개발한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다. LIG넥스1 관계자는 장보고 1 잠수함 성능개량 통합전투체계는 4년 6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전력화한 것이 화제가 됐고 현재 해군 승조원들도 매우 만족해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다. LIG넥스1은 통합마스터 내 전파 간섭을 피하기 위해 S밴드와 X밴드 두 레이더를 45도 각도로 서로 어긋나게 배치하는 아이디어를 내기도 했다. 이 아이디어는 세계 유수 연구기관과 조선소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고 특허 출원도 돼 있다고 한다. KDDX 기본 설계 사업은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지난달 제안서를 제출한 뒤 치열한 경합을 벌이고 있다. 제안서 평가를 거쳐 이달 초 우선 협상 대상 업체가 선정될 전망이다. 현대중공업은 국내 첫 이지스함 세종대왕함 등 지금까지 총 80여 척의 전투함과 잠수함을 설계 및 건조했다. 대우조선도 40여 척의 함정 건조 경험을 갖고 있다. 일각에선 향후 중국, 일본, 러시아 등 주변 강국의 해군력 증강 추세를 감안해 KDDX의 무장과 성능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해군은 북한 위협 외에 주변 강국의 경우 중국 북해 함대 및 동해 함대, 일본 해상자위대 2개 호위대군 위협을 동시에 고려해 적절한 대응할 수 있는 전력 건설을 추진하고 있다. KDDX는 그 핵심 전력 중 하나다. 하지만 최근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한 요격 능력 추가 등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당초 KDDX엔 북탄도미사일을 추적할 수 있는 레이더만 갖추고 요격 미사일은 장착하지 않는 것으로 가닥이 잡혔었다. 2023년부터 도입될 차기 이지스함 3척에 SM-3 요격 미사일 배치를 적극 추진 중이기 때문이다. 최근엔 KDDX 대공 미사일을 항공기 요격 위주인 천공 함대공 개량형 대신 LSAM 함대공 개량형으로 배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LSAM은 패트리엇 PAC-3보다 높은 고도 50여 킬로미터까지 미사일 요격이 가능한 국산 미사일로 2023년쯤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다. 군 소식통은 KDDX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인 만큼 중일 등 주변 강국의 잠재적 위협 등에 대비한 가성비 뛰어난 함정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쉬프랑급 핵추진 잠수함은 20% 이하의 저농축 우라늄을 핵연료로 사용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이 같은 방식의 핵잠수함 건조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다만 10조 2항은 원자 무기의 제조 또는 연구 개발, 기타 군사적 목적을 위해 사용되지 않아야 한다고 명시해 민수용으로만 사용하도록 하고 있다. 해군이 2017년 작성한 한반도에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유용성과 건조 가능성에 따르면 국내에서 핵잠수함을 개발할 경우 7년의 시간과 한 척당 1조 3천억에서 1조 5천억 원 비용이 필요하다. 일각에서는 프랑스 핵잠수함인 쉬프랑급 구매를 검토하는 방안도 검토 대상이다. 쉬프랑급은 바라쿠다급이라고도 불리는데 미국과 달리 20% 이하의 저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쓰는 원자로를 탑재한다. 미국 핵잠수함은 90% 이상의 고농축 우라늄을 쓴다. 한국 핵추진 잠수함 개발하면 인도 태평양 전략 기여 가능. 우리 해군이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하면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 태평양 전략에 기여할 수 있다는 의견이 미국 전문가로부터 나왔다. 미국이 우리나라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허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측이 인도 태평양 전략 참여 여부를 핵잠수함 개발을 위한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모양새다. 뉴욕 주립대 에릭 프렌츠 교수는 10일 한국해양전략연구소에 기고한 한국과 인도 태평양 전략이란 그래서 한국은 개방적이고 평화로운 지역 내에서 미국의 이해관계를 공유하고 있는 것이 많다며 북한과 충돌할 경우 한국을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미국의 능력은 미국이 서태평양의 바다와 항공로에서 얼마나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했다. 프렌츠 교수는 지역 안보와 개방에 대해 점점 더 심각해지는 위협을 고려할 때 한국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 태평양 지역을 위한 군사적 지원 강화를 모색해야 한다며 KSS-3 잠수함에 다음 분 배치에 핵 추진력을 개발한다면 한국 해군의 전력 투사 능력을 더욱 강화하게 될 것이라고 핵추진 잠수함 개발 가능성을 언급했다. 그는 또 한국 해군의 F-35B를 포함한 단거리 이륙 및 수직 착륙 항공기 발진이 가능한 LPX-2 항공모함 개발 계획은 이 방향에서 필수적인 단계라며 마찬가지로 KDX-3 구축함과 KSS-3 공격 잠수함 인수는 한국 해군의 능력을 향상시켜 한국 해역에서 멀리 떨어진 작전에도 기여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프렌츠 교수는 인도 태평양 전략 가담 시 중국의 반발에 대해선 한국은 자유롭고 개방된 지역에서 자국의 장기적인 전략적 이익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중국이 한국의 안보 정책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다는 선례를 만드는 건 현명하지 못한 일일 것이라며 한국은 과거의 사드 시스템의 배치 과정에서 중국의 압력을 무사히 헤쳐나갈 수 있음을 보여줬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호주와 일본 역시 모두 중국을 수출 시장으로 중시하지만 중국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을 지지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며 종합적으로 볼 때 한국은 자유롭고 개방된 인도태평양을 위한 자국의 지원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으며 또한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북매체 남, 핵추진 잠수함 꿈꾸며 미국의 구걸. 북한 선전 매체 메아리는 이날 제 처지나 알고 덤벼야 한다란 그래서 지난 9월 중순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 김현종이 미국을 비밀리에 행각해 백악관과 국무성, 국방성 등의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 저들의 핵동력 잠수함 개발의 필요성을 역설하면서 핵동력 잠수함 운용에 필요한 핵연료를 팔아달라고 구걸했다고 한다며 미국이 핵무기 전파 방지 원칙을 내걸고 이들의 철없는 요구를 듣기 좋게 거절해버렸음은 물론이라고 밝혔다. 이 매체는 남조선 당국의 핵연료 구입 기도는 조선반도의 평화를 파괴하고 지역의 긴장 고조와 군비 경쟁을 초래하는 위험천만한 망동이 아닐 수 없다고 비난했다. 또 가뜩이나 미국의 핵무기들을 잔뜩 끌어들여 극동 최대의 화약고로 악명 높은 남조선이 핵동력 잠수함 개발을 구실로 핵연료 구입에 돌아치는 것이야말로 칼날 위에 올라서서 뜀뛰기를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강조했다. 이 매체는 가관은 초보적인 자위권마저 미국에게 내맡긴 외세의 대포밥, 상전의 승인이 없이는 총 한 방 쏘지도 못하는 허수아비들이 제 처지도 모르고 핵전략 잠수함 보유라는 용꿈을 꾸며 함부로 핵에 손을 대려 하고 있는 것이라고 비난했다. 이 매체는 그러면서 손으로는 대결에 칼을 갈면서 입으로는 평화를 떠들기가 면구스럽지 않은 모양이라며 제 분수에 맞지 않는 핵연료 구입 책동은 주변 나라들의 경계심과 배척만을 증폭시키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앞서 한 언론은 지난 6일 외교 소식통을 인용해 김 차장이 지난달 미국을 방문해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필요성과 계획을 설명하고 이를 위한 핵연료를 미국으로부터 공급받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보도했다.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핵잠수함과 관련해서는 외교안보 사안은 확인해드릴 수 없다는 기존 입장을 말씀드린다고 즉답을 피했다.